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. 신성 목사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하 십이 장 말씀입니다. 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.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말하였다. 주님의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헌금, 곧 일반 헌금과 의무적으로 부과된 헌금과 자원하여 주님의 성전에 가져오는 헌금을 모두 제사장들이 각 담당 회계로부터 받아서 성전에 수리할 곳이 발견되는 대로 그, 그 수리할 곳을 모두 고치도록 하십시오. 그러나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스물세 해가 지나도록 제사장들은 그 성전에 수리할 곳을 고치지 않았다. 요아스 왕이 여호야다 제사장과 다른 제사장들을 모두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였다. 어찌하여 아직 성전에 수리할 곳을 고치지 않고 있습니까? 이제는 더 이상 담당 회계로부터 돈을 받아두지 말고 성전을 수리하는 데 쓰도록 직접 넘기게 하십시오. 제사장들은 이 일에 동의하여 제사장들이 백성으로부터 돈을 받거나 성전을 직접 수리하거나 하는 일을 하지 않기로 하였다. 제사장 여호야다는 궤를 하나 가져다가 그 뚜껑에 구멍을 뚫어 주님의 성전으로 들여오는 오른쪽 곧 제단 곁에 그것을 놓았다. 그래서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주님의 성전으로 가져오는 모든 헌금을 그 궤에 넣게 하였다. 그 궤가 헌금으로 가득 찰 때마다 왕실 서기관과 대제사장이 와서 주님의 성전에 헌납된 헌금을 쏟아내어 계산하였다. 계산이 끝나면 그 헌금은 주님의 성전 공사를 맡은 감독관들에게 전달되었고, 그것은 다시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들과 건축자들에게 지불되었고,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도 지불되었으며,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 드는 나무와 돌을 사는 데와 그 밖에 성전을 수리하는 데 필요한 경비로 쓰였다. 주님의 성전에 헌납된 그 헌금은 주님의 성전에서 쓸 은대접들과 부집게와 대접들과 나팔 등의 금그릇이나 은그릇을 만드는 데 쓰이지는 않았다. 그 헌금은 오직 일꾼들에게 주어 그것으로 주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데만 사용하였다. 또 돈을 받아 일꾼들에게 주는 감독관들에 대한 회계 감사를 하지 않았는데 그것은 그들이 성실하게 일하고 있었기 때문이다. 아멘. 네, 복된 한 주 시작되었습니다. 이번 한 주도 말씀으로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말씀 열왕기하 십이 장 말씀인데, 열왕기하 십이 장에서부터는 유다 왕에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. 지금까지는 북이스라엘의 이야기가 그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다고 한다면 유다 왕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. 이스라엘의 여덟 번째 왕이었던 요아스. 요아스의 통치 초기 그의 큰 관심은 성전을 수리하는 것이었습니다. 성전이 많은 공격을 받았고 많이 무너져 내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, 말씀을 지키는 집, 그리고 예배하는 곳, 성전이 깨끗하게 수리되기를 원하였습니다. 그래서 여러 번 요청하였고 또 제도를 개혁하였고 또 성전이 빠르게 수리되어질 수 있도록 자신의 통치의 힘을 쏟았습니다. 통치의 집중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요아스는 그래서 그 통치의 방향성을 잘 잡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 열왕기하 십이 장 전체 말씀을 보게 되면 요아스는 마지막에 그의 통치 방향성을 잃어버리고 말게 됩니다. 오늘 말씀에 보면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게 되었을 때, 여호야다가 죽게 되었을 때 요아스는 그 방향성을 갑자기 틀게 됩니다. 자신의 통치 제일 원칙이 성전 수리였었는데 제사장이 죽게 되었을 때 그 성전을 다시 이방의 신들, 이방의 우상들을 성전에 채우는데 열중하게 됩니다. 다시 말하면 요아스는 실패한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. 그의 통치의 전반은 성전을 수리하는 데 열정을 쏟았지만 결국 그게 그, 그 자신의 순종이, 그 왕의 하나님 앞에 순종이 끝까지 경주되어지지 못했기 때문에 요아스의 통치는 결국 하나님 앞에 좋은 통치였다라고 평가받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. 이 요아스의 삶을 보면서, 인생을 보면서 우리가 순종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우리가 결단하고 결심할 때, 하나님 앞에 바른 방향성으로 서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. 우리는 그것을 순종이라고 부르죠. 순종이라고 하는 것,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인생에 여러 굴곡을 거쳐갈 때가 있습니다. 감정의 기복이 있을 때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의 제약을 우리 눈앞에, 우리 삶의 발걸음 앞에 둘 때도 있습니다. 그럴 때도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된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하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이 신실하십니다. 어제도 우리를 지키고 계셨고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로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순종할 수 있는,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능력으로, 주님의 말씀으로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우리가 연약하지만, 우리가 때로는 길을 잃어버리지만 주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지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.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조건에서도 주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. 우리도 주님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복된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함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.